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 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이 랑그독 루시옹 쪽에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도가 있습니다. 제가 상당히 복잡해서 지도를 이렇게 좀 따왔는데요. 지금 이쪽이 지중해죠. 예, 메라, 메라토리안이라고 지중해고, 이쪽 지금 랑그독 루시옹이 님입니다. 바로 여기 이, 어, 에, 에비뇽이 이쪽에 있습니다. 아비뇽이. 아비뇽에서 님에서부터 쭉 시작해서 해안을 따라서 이 스페인까지 이게 펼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동에는 석유가 있고 랑그독 루시옹에는 와인이 있다. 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이 전 지역이 와이너리지 않습니까? 그냥 전 이 랑그독 루시옹 모든 땅이 이 와인이라고 보면 네 개 주에 걸쳐 있고요. 유명한 몽플리에 대학이 여기가 있습니다. 몽플리에 대학, 예, 지도상으로 보고 지금 여기에 지금 지도 중에서 이렇게 칼라가 좀 이 빨갛게 나오는 데가 있죠. 예, 이런 데가 에이오씨급이고, 이게 파랗게 나오는데 몇 군데 안 되죠. 하나, 둘, 세 군데밖에 안 돼. 얘가 바로 화이트 와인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그 뒤에 보면은 꼬뚜두 랑그독, 꼬뚜두 루시옹, 그 다음에 미네르보이스, 이런 좀 산악 지역에 있는 데가 그랑크루입니다. 꼬뚜두 랑그독의 이 데가 에이오씨급이나, 어, 이 지역, 이 지역 하나하나, 무스카토, 에, 무스카토, 뭐, 피노텔리, 벤제, 에, 피그리, 미네르바, 꼬르비에르, 피토, 유명한 피토, 이게 에이오씨급이 유명합니다. 피토 지역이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 수백 년의 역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몰리, 에, 이쪽 지역이 에이오씨가 있으면서, 어, 주로 그 산악 지역이면서 태양이 구십 도로 비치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쪽 전체적으로 이 랑그독 루시옹. 근데 요 밑에에 이렇게 평지는 거의 그 일반 테이블 와인이 생산되는 지역입니다. 이게 랑그독 루시옹. 요새는 이게 남프랑스잖아요. 그래서 요새는 Sud가 남입니다. 사우스 프랑스에서 Sud 프랑스 해가지고 지금 엄청난 마케팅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알다시피 그동안에 보르도나 부르고뉴나 론 지역에서만 국한됐던 이 생산 방식, 어, 양조 방식, 그 다음에 포도 재배 방식을 도입을 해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지금 이 품질이 향상되고 품질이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무려 이 생산량을 재배지를 사십사만 헥타르에서 이십만 헥타르로 줄였다니까요. 예. 그래서 줄이면서 생산을 줄이면서 품질을 향상시킨 거죠. 그렇지만 전체적인 이 판매 금액은 올라간 거죠. 그래서 수드 프랑스가 상당히 고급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가성비 좋은 와인을 수드 프랑스, 랑그독 루시옹 쪽에서 찾으면 가성비가 좋고, 이쪽 지역이 음식이 예술입니다. 예. 올리브부터 굴요리부터 시작해서 예술입니다. 그래서 몽플리에가 부터 중심으로 해서 이쪽 지역, 그 다음에 이 스페인의 그 유명한 그 이 띵가띵가 노는 그 집시들, 예, 집시들이 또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프랑스지만 스페인의 풍을 갖고 있죠. 이쪽은 거의 스페인이라고 보면 됩니다. 풍을 가지고 있고 그런 즐기는 문화, 그러니까 장수를 하는 거죠. 머리 아프게 하면 안 돼요. 즐겨야 돼요. 예. 와인과 함께 즐거운 여행을 하루 삼 분씩 떠납시다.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